암 환자가 차가를 챙겨 마시는 일은 러시아에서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온 민간요법이다. 실화를 바탕으로 한 솔제니친의 암병동에서도 차가로 암을 치료했다는 의사의 체험담이 소개된다. 의학 논문들에는 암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는데 이 병원에 오는 농민 환자 중에는 암 환자가 드물었어요. 그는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됐어요. 여기 농민들은 돈을 아끼려고 홍차 대신 차가라는 것을 끓여 먹는다는 것을 자작나무의 버섯이라고 했어요. 마실렌니코프 박사는 이렇게 말했지. 러시아 농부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이 차가를 마시면서 수백 년 동안 암에서 구제된 것이 아닌가.